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통계적 추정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뭐 블로그 글이나 위키, 강의 노트 같은 것들을 보니까요. 공통적인 질문이 있더라고요. 바로 이 데이터, 그러니까 표본만 보고 전체 모집단의 진짜 모습, 그 모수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알아맞힐 수 있을까? 좋은 추정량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이런 궁금증이죠. 특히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던데 표본 분산 계산할 때 왜 그냥 n이 아니라 n-1로 나누는지 오늘 그 이유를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통계라는 게 결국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를 추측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추정량이라고 하면 그 추측을 위한 뭐 공식이나 방법 같은 거고요. 추정치는 그 공식을 써서 실제로 얻어낸 값, 예를 들면 뭐 평균 키 170cm 같은 결과값이 되겠죠.
아, 네네. 공식이 추정량, 결과값이 추정치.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수많은 공식들 중에서 어떤 걸 써야 가장 그럴듯한, 가장 믿을 만한 추측을 할 수 있느냐? 바로 이겁니다.
맞아요. 그 믿을만하다는 거의 첫 번째 조건으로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불편성이더라고요. Unbiasedness. 이게 뭐 여러 번 추정을 반복했을 때 그 결과들의 평균이 우리가 진짜 알고 싶은 값, 즉 모수랑 정확히 같아지는 성질이라고. 이했다 테타. 뭐랄까 여러 번 활을 쐈는데 평균적으로 딱 과녁 중앙에 맞는 그런 느낌일까요? 치우침 없이 정직하다.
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정확해요. 여러 번 시도했을 때 평균적으로 목표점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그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표본 평균, bar X예요. 이건 뭐 어떤 표본을 뽑아서 평균을 내더라도 그 기대값은 항상 모평균, 뮤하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오.
그래서 표본 평균은 모평균의 완벽한 불편 추정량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표본 평균은 기본적으로 아주 정직한 녀석이군요. 근데 바로 여기서 제가 정말 궁금했던 거. 왜 표본 분산을 계산할 때는 그 표본 크기 n이 아니라 꼭 그 n-1로 나누는 걸까요? 이게 그 불편성이랑 아주 깊은 관계가 있다고 하던데요.
네, 핵심을 바로 짚으셨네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 쉽게 표본 분산을 n으로 나눠서 구하면요. 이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실제 분산, 시그마 제곱보다 약간 작게 추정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작게요?
네, 이걸 이제 편향, bias가 생긴다고 말하죠. 그런데 분모를 n이 아니라 n-1로 살짝만 바꿔주면 신기하게도 이 편향이 딱 사라져서 기대값이 정확히 시그마 제곱이 돼요.
와, 마법 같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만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 자격을 얻게 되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n-1을 쓰는 게 일종의 보정 작업 같은 거군요.
우리가 표본 평균을 계산할 때 이미 정보 하나를 써버렸으니까 뭐 자유도라고 하던가요?
네, 맞습니다. 자유도 개념이죠.
그래서 남은 정보로 분산을 추정하려니까 분모를 하나 줄여서 좀 더 엄격하게 나눠줘야 편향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유도 손실을 보정해준다. 정확한 이해입니다.
그럼 이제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불편하기만 하면 다 좋은 걸까요? 어떤 블로그 글 보니까 표본 중앙값이라는 게 이상치, 그러니까 확 튀는 값에 강해서 좋다고 하던데 이것도 그럼 모평균의 좋은 추정량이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불편성이 더 중요해서 표본 평균이 더 나은 건가요?
그것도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표본 중앙값은 말씀하신 대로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덜 받는 그런 강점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은 아닙니다. 특히 표본 크기가 작을 때는 기대값이 모평균이랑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데이터의 중심을 보는 또 다른 방법일 뿐이지 평균적인 정직함, 즉 불편성만 놓고 보면 표본 평균에 비해 좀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정직함, 불편성 말고 또 다른 중요한 기준이 있겠네요. 같은 불편 추정량이라도 어떤 건 표본 뽑을 때마다 값이 막 널뛰듯 변하고 어떤 건 좀 안정적이라면 당연히 안정적인 걸 쓰고 싶을 텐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 안정성이 바로 효율성의 문제예요. 좋은 추정량은 불편하면서도 동시에 분산이 작아야 합니다.
분산이 작아야 한다.
네, 분산이 작다는 건 표본이 좀 달라지더라도 추정치가 실제 값 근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꾸준히 머무른다는 뜻이니까요. 훨씬 정밀한 추측인 셈이죠. 그래서 이상적으로는 불편 추정량들 중에서 분산이 가장 작은 거, 이걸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 줄여서 MVUE라고 부릅니다. 이걸 찾으라고 하죠.
MVUE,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
네. 때로는 분산이랑 편향을 조합적으로 고려하는 평균 제곱 오차 MSE라는 지표를 쓰기도 하고요. 아까 양궁 비유를 다시 쓰자면 평균적으로 과녁 중앙 불편성을 맞추면서도 화살들이 그 주변에 아주 촘촘하게 모여있는 상태, 낮은 분산은 높은 효율성을 원하는 거죠. MSE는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보는 거고요.
아하, 불편성과 효율성. 그런 이 두 가지 말고 또 다른 기준들도 있나요? 자료에서 잠깐 본 것 같기도 한데.
네, 간단하게만 언급하면 일치성이라고 해서 표본 크기가 아주 커지면 추정치가 진짜값에 거의 가까워지는 성질이 있고요. 또 충분성이라고 해서 표본이 가진 정보를 얼마나 남김없이 다 활용해서 추정하느냐, 이런 기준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볼까요? 좋은 추정량이라는 건 첫째, 평균적으로 정답을 맞춰야 하고 불편성. 둘째, 그 추정 과정이 좀 안정적이어야 한다. 효율성. 이거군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표본 분산의 n-1, 그 비밀은 바로 이 불편성을 확보하기 위한 거였다는 거. 아, 이게 정말 속 시원하네요.
네, 정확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이 불편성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효율성과의 균형도 늘 생각해야 하고요. 사실 표본 분산의 경우에요. n-1로 나눈 불편 추정량이 n으로 나눈 추정량보다 MSE 값만 따지면 아주 약간 미세하게 더 클 수도 있긴 해요.
어, 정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편성이 주는 그 이론적인 장점 때문에 통계학에서는 n-1을 표준처럼 사용하는 거죠. 불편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요, 어떤 추정량이 약간의 편향, 그러니까 조금 정직하지 못함을 감수하더라도 분산이 월등히 작아요. 그래서 전반적인 예측 오차, 즉 MSE가 훨씬 작다면 우리는 그래도 항상 정직함, 이 불편성만을 고집해야 할까요? 현실의 복잡한 문제들 속에서 이 정직함과 정밀함 사이의 줄타기, 이걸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